안녕하십니까. 시간의 발견 TV입니다. 오늘은 지금 유튜브는 50, 60대 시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 중에 매우 중요한 통계 자료가 두 페이지가 있습니다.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국민이 사용한 앱의 비교를 1위에서 4위까지 분석한 통계가 있습니다. 18년도, 19년도, 유튜브 2019년도 통계로 전 대비 38%가 성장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월 평균 23시간을 시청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020년 10월 통계로는 국민의 83%, 즉 4,300만 명이 월 평균 한 사람 30시간을 시청한 통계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대단한 통계이기도 합니다. 유튜브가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럼 앱 분석업체 와이즈앱이 2019년도 8월 한 달간 유튜브 앱 사용 시간을 분석한 결과 50, 60대가 26.5%를 차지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10대와 20대의 전유물이었던 이 유튜브가 드디어 50, 60대가 가장 많은 유튜브 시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한해 증가율이 최고라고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게 당연한 결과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렇다면 50, 60대가 이 유튜브 시장에서 가장 구독을 많이 하는 세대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50, 60대가 이 유튜브 앱을 많이 보게 되는지 그 원인은 제 생각엔 백과사전이지 않겠는가. 그동안에 어떤 학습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유튜브를 통하여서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원인으로서는 자기 미래의 노후에 대한 준비에 대해서 경제라든가 삶에 대해서 많이 유튜브 안에 녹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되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50, 60대의 장점과 단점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통계로 봤을 때 2020년 통계로서 가장 많은 인구 분포도에서 45세와 65세가 가장 많은 인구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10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예측 통계로서는 50세와 73세가 가장 많은 인구 분포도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 50, 60대에 대한 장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인구 분포도를 갖고 있다는 것은 소비 구독의 중심 연령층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 가장 많은 경제 규모를 보유한 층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시장 경제의 결정 중심 연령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시대의 지식 학습 시 온오프라인의 중심 연령층이 50, 60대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와 달리 신 50, 60대는 잠재적 영향 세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50, 60대의 단점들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시대 학습 및 적응 부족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문교육 학습에 우리는 도전을 해야 되고 또한 유튜브가 길잡이가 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인터넷 사용을 자식들에게 의지하는 이 세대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자구매 및 결제라든가 스마트 기기의 활용을 자식들에게 의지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스스로 사랑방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나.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회 활동을 한다면 과거 시대의 학습 탈피를 하고 AI 시대의 학습으로서 이러한 단점들을 우리는 보강해 나가리라고 봅니다. 50, 60대에 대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낯선 단어나 내용들은 즉시 검색하여 지식을 쌓아가자. 제가 지난달에 도서 30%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 중에 사전 7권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한영사전, 영한사전, 또 포켓용 사전 버렸습니다. 지금은 훨씬 더 빠른 시간 안에 인터넷에서 더 많은 정확한 정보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 염려하지 말라. 동시통역 어플이 있으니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여행을 떠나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 어플은 제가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참 유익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나라를 갔을 때 그 나라를 지정해서 동시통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워드도 되지만은 양방향으로 스피커로서 들을 수 있게끔도 해줍니다. 경제의 이동과 가치 트렌드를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띄어쓰기, 표준어들은 검색하면 됩니다. 워드 프로세서에서 잘못 써졌거나 띄어쓰기가 잘못됐을 때는 밑줄에 빨갛게 표시가 납니다. 그럼 수정하면 됩니다. 또 한번 볼까요? 온라인 자식에게 시키지 말고 직접 하라. 인터넷 구매 직접 하라. 제 얘기입니다만은 불과 2개월 전까지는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할 때 아들에게, 딸에게 이거 사라, 저거 사라, 구매했느냐, 언제 올 것 같으냐, 또한 나중에 정산도 해야 되고 참 번거로웠습니다. 그리고 개인으로 구매하는 사소한 일들이 가족들에게 모두 오픈되는 것도 한편으로는 불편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2개월 전에 직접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해외 직구까지도 해봤습니다. 젊은이들이 한 번에 한다면은 우리는 두세 번 하면은 습득하게 됩니다. 매뉴얼 보기에 노력하라. 팩스 시대라고 하죠. 우리 50, 60대는 매뉴얼 없이 살아온 세대입니다. 가전기구를 전원에 꽂고 그냥 이렇게 저렇게 누르다 보면은 사용할 수 있었던 그 세대를 팩스 세대라고도 합니다.
또 가전기기를 직접 터치하라. 세탁기, 주방, 에어프라이어, 스타일러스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넓혀나가면 좋겠습니다. 특히 에어프라이어는 50, 60대에게 훌륭한 주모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도전해 나간다면 새로운 스마트 시대에 우리가 주역이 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오늘은 지금은 50, 60대 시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 방면에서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스마트 시대에 우리가 정보에서 뒤처지지 않고 사랑방으로 내몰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도적으로 시장을 주도해 나가는 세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